말씀 묵상 2025년 9월 7일 제14일 빌레몬, 사랑으로 받아들인 주인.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빌레몬서 1장 10대 11절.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의 성도로 그의 집은 교회의 모임 장소였습니다. 그는 믿음과 사랑으로 많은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종 오네시모가 도망쳤다가 바울을 만나 주님을 믿게 되었을 때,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오네시모를 다시 종이 아니라 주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들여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것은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복음은 사람 사이의 관계를 새롭게 하여 원수도 가족으로, 분리를 화해로 바꿉니다. 실천묵상, 나는 아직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복음은 용서와 화해를 요구합니다. 오늘 멀리했던 사람에게 작은 관심과 사랑을 실천하며 주 안에서 관계를 새롭게 하기를 결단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복음이 제 관계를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빌레몬처럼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용기를 주시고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도구로 저를 사용하여 주소서. 제 삶이 복음의 화해와 용서를 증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